혹시 어제 저녁에도 흰죽과 단무지를 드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혈관 속에서는 위험한 일이 벌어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70대 어르신 10명 중 7명이 이 조합을 건강식이라고 믿으며 매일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분들 대부분이 원인 모를 손 붓기, 새벽 어지럼증, 혈당 급등을 동시에 겪고 계셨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겁니다. 이분들은 자신이 건강하게 먹고 있다고 확신하셨다는 점입니다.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하다고 느꼈으니까요. 하지만 몸속에서는 매일 밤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고 혈압이 치솟고 신장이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단 3개월 만에 이 조합 때문에 약 용량이 2배로 늘어난 분도 계셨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흰죽은 정제된 쌀로만 만들어져서 섬유질이 거의 없습니다. 먹는 순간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았다가 1시간 뒤 곤두박질 치면서 어지럼증과 피로가 찾아옵니다. 여기에 단무지 한 조각에 들어있는 나트륨은 소금 한 숟가락과 맞먹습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혈당 폭탄과 나트륨 폭탄이 동시에 터지는 겁니다. 저는 30년 넘게 식습관과 노화의 관계를 추적해온 박사 김태민입니다. 현장에서 수천 명의 어르신을 만나면서 확인한 건 건강하다고 믿었던 습관이 실제로는 노년 건강을 가장 빠르게 무너뜨리는 주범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특히 흰죽과 단무지 조합은 그 중에서도 최악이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지금 이 순간 같은 실수를 하고 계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녁마다 속 편하자고 선택한 메뉴가 내일 아침 여러분을 더 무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 하나만 바꿔도 몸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세 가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우리가 건강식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위험한 음식 조합들. 둘째, 이 음식들이 몸속에서 정확히 어떤 피해를 일으키는지. 셋째, 오늘 저녁 식탁부터 당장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인 대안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내일 아침부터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손 붓기가 사라지고 아침에 눈 뜨는 게 편해지고 하루 종일 기운이 넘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중간에 그만두시면 가장 중요한 대안을 놓치고 내일도 모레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단 15분만 투자하세요. 이 15분이 여러분의 앞으로 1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저녁에 무엇을 드실 예정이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몇 년 전 상담 현장에서 68세 김영수님을 만났습니다.
늘 속이 더부룩하다고 하시면서 저녁마다 흰죽과 단무지를 드셨습니다. 처음엔 정말 편해지는 것 같아서 좋다고 하셨어요. 속도 편하고 소화도 잘 되는 것 같으니까 매일 같은 메뉴로 드셨던 거죠. 그런데 석 달쯤 지나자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손이 붓고 얼굴도 퉁퉁하게 부어 있었습니다. 밤에는 화장실을 여러 번 오가면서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낮에는 졸리고 기운이 없어서 오후만 되면 소파에 누워 계셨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곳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혈당과 혈압 수치가 동시에 올라 있더라고요. 김영수님은 자신이 건강하게 먹고 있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처음엔 믿기지 않아 하셨습니다. 흰죽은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이고 단무지는 반찬 하나로 간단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오히려 좋은 선택이라고 여기셨던 거죠. 하지만 이 조합이 바로 문제였습니다. 흰죽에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렸고 단무지의 높은 나트륨은 혈압을 계속 자극했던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전체 흐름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식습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뒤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김영수님처럼 흔히 먹는 음식 조합이 사실은 몸을 힘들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노년 건강을 무너뜨리는 대표적인 위험식품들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노년 건강을 해치는 일상 속 음식 5가지에 대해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중에는 건강에 좋다고 믿었던 것들이 실제로는 몸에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흰죽과 단무지 조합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속이 편한 음식이라고 믿고 계시지만 이 조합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나트륨 과부하를 일으킵니다. 흰죽은 정제된 쌀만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섬유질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먹자마자 혈당이 빠르게 치솟았다가 금방 떨어지면서 배고픔과 피로감이 찾아옵니다.
여기에 단무지는 절임 과정에서 소금이 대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나트륨 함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한국영양학회 보고에 따르면 정제 전분과 절임류를 함께 먹으면 혈당 변동성이 커지고 고혈압 위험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제가 만난 70세 김성자님도 저녁마다 이 조합을 드시다가 새벽마다 두통과 부종으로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흰죽 대신 잡곡죽을 선택하시고 단무지 대신 데친 채소를 곁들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이 조합을 꼭 피하셔야 합니다. 혹시 아직도 흰죽과 단무지가 속을 편하게 한다고 믿고 계시나요? 다음으로 흰빵과 과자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정제 탄수화물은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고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먹는 순간엔 배가 부른 것 같지만 한두 시간 지나면 금방 다시 배고파지는 경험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이게 바로 정제 탄수화물의 문제입니다. 미국 노아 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정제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면 인지 기능 저하율이 1.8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제가 만난 66세 이영호님은 아침마다 흰빵으로 끼니를 대신하셨는데 오후만 되면 졸음이 쏟아지고 집중력이 떨어져서 일상생활이 힘들어지셨습니다. 이럴 때는 통곡물빵이나 고구마, 삶은 감자로 바꿔보시면 좋습니다. 다만 통곡이라고 해도 과식하면 칼로리 부담은 똑같으니까 적당량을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로 흰빵 대신 뭘로 바꿔보실 수 있을까요? 세 번째는 튀김 음식입니다. 고온에서 튀기는 과정에서 생긴 산화된 지방이 관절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튀김을 먹으면 맛있고 바삭해서 좋지만 그 과정에서 기름이 산화되면서 몸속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일본 노년학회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주 3회 이상 튀김을 먹는 노인의 경우 관절통 위험이 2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72세 최정숙님은 야식으로 튀김을 자주 드시다가 무릎 관절통이 심해져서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지셨습니다. 튀김이 드시고 싶을 때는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거나 찜으로 조리 방법을 바꿔보시면 훨씬 부담이 줄어듭니다. 다만 에어프라이어라고 해도 기름을 과다하게 사용하면 결국 같은 문제가 생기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튀김 대신 어떤 간식을 즐기시나요? 네 번째로 가공육과 절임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햄이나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에는 나트륨과 보존제가 많이 들어있어서 혈압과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매일 드시는 경우에는 더욱 문제가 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가공육을 심혈관 위험군 1군 발암요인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아시겠죠? 제가 만난 69세 박용남님은 매일 아침 햄을 반찬으로 드시다가 혈압이 안정되지 않아서 약 용량이 계속 늘어났습니다. 대신 생선구이나 두부조림으로 바꾸시면 단백질은 충분히 섭취하면서도 나트륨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젓갈이나 장아찌도 소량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저녁 밥상에 젓갈이 빠지지 않으시나요? 다섯 번째는 단맛 음료입니다. 탄산음료나 가당 주스는 포만감은 전혀 없이 당분만 빠르게 흡수돼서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합니다. 목이 마를 때 시원한 음료수 한 캔이 생각나시죠? 그런데 그 순간의 시원함 때문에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갔다 내려가면서 몸에 큰 부담이 생깁니다. 대한당뇨학회 자료를 보면 주 5회 이상 당 음료를 마시는 노인에게서 당뇨 전단계 발생 위험이 1.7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65세 오순자님은 피곤할 때마다 탄산음료를 마시셨는데 3개월 만에 공복혈당이 눈에 띄게 올라갔습니다. 대신 물이나 보리차, 무가당 허브티로 바꾸시면 갈증도 해소하고 혈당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다만 카페인이 든 음료는 늦은 오후에는 피하시는 게 수면에 좋습니다. 오늘 하루 음료 선택 무엇을 고르셨나요? 이렇게 우리가 흔히 먹는 음식들이 사실은 노년의 몸을 무겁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혈당을 요동치게 하고 혈압을 올리고 관절을 아프게 하는 음식들이 바로 우리 식탁 위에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반대로 어떤 음식이 우리 몸을 지켜주고 건강하게 만들어줄까요? 노년 건강을 지키는 음식과 생활 습관 5가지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몸을 살리는 음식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피해야 할 음식들을 말씀드렸다면 이번에는 적극적으로 선택해야 할 것들입니다. 먼저 콩과 두부입니다. 콩에는 양질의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근육과 혈관 건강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빠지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시는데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두부는 소화도 잘 되고 조리도 간편해서 노년층에게 정말 좋은 식품입니다. 다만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하니까 전문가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매일 두부 반 모 정도, 삶은 콩 한 줌 정도를 꾸준히 드시면 근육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저녁 두부 반 모 어떠세요? 두 번째는 잎채소와 컬러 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상추 같은 잎채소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뇌 건강과 혈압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파프리카, 당근, 브로콜리 같은 컬러 채소도 각각 다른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서 다양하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갑자기 잎채소 섭취량을 크게 늘리면 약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조금씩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쉬운 실천 방법은 매 끼니 접시의 절반을 채소로 채우는 겁니다. 오늘 점심 접시에 채소 몇 가지 올리셨나요? 세 번째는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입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 지방산이 풍부해서 관절 염증을 줄이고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관 건강에도 좋고요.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도 좋은 지방과 비타민이 들어있어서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견과류는 열량이 높은 편이라서 과다하게 드시면 열량 과부하가 올 수 있으니까 하루 한 줌 정도만 드시는 게 적당합니다. 등푸른 생선은 주 2회 정도, 견과류는 매일 한 줌 정도가 좋습니다. 이번 주에 생선 음식은 몇 번 드셨나요? 네 번째는 통곡물입니다. 현미, 보리, 귀리 같은 통곡물에는 섬유질과 비타민이 풍부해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장 건강도 지켜줍니다. 흰 쌀밥만 드시던 분들이 갑자기 통곡으로 바꾸면 소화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처음엔 흰 쌀과 섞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흰 쌀밥에 잡곡을 30% 정도만 섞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점점 비율을 높여가면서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흰쌀 대신 잡곡 도전해 보실까요? 다섯 번째는 발효식품입니다. 김치, 요구르트, 청국장 같은 발효식품에는 유익한 미생물이 많아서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장이 건강해야 영양소 흡수도 잘 되고 면역력도 유지됩니다. 다만 김치나 장류는 염분이 높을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저염 제품을 선택하시고 국물은 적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요구르트는 무가당 제품을 고르시고 청국장은 가끔씩 식단에 포함시키시면 좋습니다. 발효 음식 오늘 식탁에 하나 올리실 수 있나요? 이렇게 5가지만 기억하셔도 식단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콩과 두부로 단백질을 챙기고 채소로 항산화 성분을 보충하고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로 좋은 지방을 섭취하고 통곡으로 섬유질을 채우고 발효식품으로 장 건강을 지키는 겁니다.
이렇게 작은 실천만으로도 몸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며칠 만에 느껴지는 변화도 있고 몇 주 후에 느껴지는 변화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실천하고 그만두면 소용이 없습니다. 매일매일 작은 선택을 반복하는 게 결국 건강한 노년을 만듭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피해야 할 음식과 적극적으로 선택해야 할 음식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고 여러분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오랫동안 잘못 믿어온 상식들을 하나하나 짚어봤습니다. 흰죽과 단무지처럼 속 편하다고 생각했던 음식이 사실은 혈당과 혈압을 동시에 흔드는 위험한 조합이었습니다. 흰죽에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피로감과 어지럼증을 일으켰고, 단무지의 높은 나트륨은 혈압을 계속 자극하면서 부종과 두통을 만들었습니다. 또 정제된 빵과 과자, 튀김 음식, 가공육과 절임류, 단맛 음료까지 우리가 매일 습관처럼 먹던 것들이 어떻게 노년 건강을 무너뜨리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요동치게 하고 혈압을 올리고 관절 염증을 악화시키고 신장에 부담을 주고 인지 기능까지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콩과 두부, 잎채소와 컬러 채소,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 통곡물, 발효 식품을 꾸준히 선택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혈관이 안정되고 혈압이 내려가고 잠이 깊어지고 관절이 편해지고 기억력도 선명해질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근육을 지켜주고 항산화 성분이 뇌를 보호하고 좋은 지방이 염증을 줄이고 섬유질이 혈당을 안정시키고 발효식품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침마다 손과 얼굴이 붓고 새벽마다 화장실을 오가며 잠을 설치고 오후만 되면 졸음이 쏟아지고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지고 기억력이 흐려지고 약 용량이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하루하루가 무겁고 피곤해지면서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단 몇 주 만에 아침에 눈 뜨는 기분이 달라집니다. 손 붓기가 사라지고 밤에 깊이 잠들고 오후에도 기운이 넘치고 계단을 가볍게 오르고 기억이 선명해지고 약을 줄일 수 있는 가능성도 생깁니다. 매일매일이 가벼워지면서 삶이 다시 즐거워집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저녁 식탁에서 흰죽과 단무지 대신 잡곡밥과 데친 채소를 선택하는 겁니다. 잡곡밥은 흰쌀에 보리나 현미를 30%만 섞어도 충분합니다.
데친 채소는 시금치나 숙주나물처럼 간단하게 준비할 수 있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섬유질을 보충하고 비타민을 채워줄 겁니다. 며칠만 실천해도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일주일이면 손 붓기가 줄어들고 2주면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하고 한 달이면 완전히 새로운 몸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억력과 치매 예방을 위해 반드시 챙겨야 할 아침 식습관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뇌를 깨우는 아침 식사는 따로 있습니다. 어떤 음식을 어떤 순서로 먹느냐에 따라 하루 종일 머리가 맑아질 수도 있고 반대로 오후부터 멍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 비밀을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음식을 바꿔보실 건가요? 흰죽 대신 잡곡밥을 드셔보실 건가요? 단무지 대신 데친 채소를 올려보실 건가요? 오늘 저녁 식탁에서 실천할 작은 약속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요.